하하윤님께서 댓글을 달아주셨네요. 홍프로님 팬입니다 하셨는데 오늘 팬분의 사연 굉장히 많습니다. 알루코예요. 삼천오백 원의 비중은 삼십 퍼센트 꼭 상담 부탁해요 하면서 하트를 <laughs> 그려 넣어주셨는데요. 이 마음이 저희 꼭 받으면서 상담 하나하나 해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알루코가 삼천삼백삼십오 원에서 일 퍼센트 약세로 거래를 마친 종목이 되겠습니다. 손실권에 있겠죠. 지금 이 종목이 좀 매물대에 갇혀서 뭔가 박스권에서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은데요. 전문가님, 실적적인 측면들을 확인을 해봐야 되는 상황인 건지 지금 알루코의 현 상태는 어떻습니까?
실적은 상당히 좋습니다.
실적은 좋나요?
예, 알루코 이 종목이 이제 전기차 배터리 케이스 쪽 이슈가 있었고, 그리고 알루미늄 압출품을 제조하는 회사인데 사실 예전에 한번 어, 무료로 알려드리고 나서 급등이 나온 적이 있었습니다.
근데 주가는 또 왜 이럴지?
근데 좀 시간이 걸리긴 했는데 어, 풍력 쪽에도 연관이 되고, 제가 이제 최근에 이제 자료를 좀 보다 보니까 재활용률이 제일 좋은 게 알루미늄이랍니다. 그러니까 알루미늄은 녹여가지고 바로 다시 또 뭐 주물을 한다든지 뭐 그럴 수 있나 봅니다.
음,
그래서 어, 에스케이온의 헝가리 쪽에 원래 그 배터리 케이스 들어가는 부분하고 원래 폭스바겐 쪽하고 여러 가지 뭐 알루미늄 케이스 그런 것들을 하는데 어, 일단 그 부분을 제껴놓고 저희가 얘기하는 게 원자재 값에 관련된 이슈로는 그렇게 영향을 안 받았습니다.
음,
실적을 잠깐 보여드리면 어, 시장에서 뭔가 좀 중심을 받을 때하고 안 받을 때하고 다른데 전년도도 육천사백억에 삼백사십억 이상 매출, 어, 영업이익이 나왔고요. 올해도 보시게 되면은 지금 거의 한 육천억 정도 비슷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년보다 줄었다고 하더라도 영업이익이나 그런 부분은 벌써 삼백억이 넘었기 때문에 나쁠 건 없을 겁니다. 대신에 급등을 한 이후에 지금 조정이 나왔고 뭔가 수렴하는 형태라서 시청자님 비중이 조금 많긴 하신데 저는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을 거란 생각을 합니다. 지금 위치상은 삼천오백 원대가 매수가시니까 위로 삼천칠백오십 원짜리 이상이 돌파가 돼, 삼천팔백 원이 돌파하면 사천 원을 일단 보시란 말씀 드리겠습니다. 실적이나 그런 부분 대신에 사실 좀 이런 얘기하면 안 되는데 회사에서 뭔가 좀 자료를 내보내고 해야 되는데 어, 기사를 보니까 작년 시월 이십육일 이후로는 거의 기사가 없는 게 조금 좀 문제가 되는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하단으로 내려왔을 때는 지금 어, 이탈되지 말아야 될 자리가 삼천백 원대긴 한데 회사가 사실 어떤 메리트나 그런 부분은 상당히 있는 종목이라서 나쁘게 보진 않습니다. 그래서 음, 비중을 추가하지 마시고 종가로 삼천오백 원 이상이 올라왔을 때 이평선이 따라 올라와줘야 됩니다. 그래서 단기 급등하면 일단은 최종 목표가를 사천 원으로 말씀드리고요. 뭐 추세랑으로는, 추세로는 좀 더 갈 수 있지만 그래도 좀 소형주에 속하기 때문에 많이 흔들어대니까 비중 관리하시란 말씀드리고 삼천백 원이 이탈하지 않으면 크게 무리는 없으니까 좀 삼천백 원대로 가면 시간이 걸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실적이나 그런 부분은 전혀 문제없는 종목이고 좀 이슈나 그런 부분에 좀 붙는지 체크하시란 말씀 드리겠습니다.
음. 삼천백 원이 이탈되는지 안 되는지 체크가 필요할 것 같고요. 일단은 단기 급등하면 최종 목표가 사천 원까지 말씀해 주셨습니다.